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오늘 또 꼼꼼히 성경 읽기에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루 한 절 부활을 찾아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누구신가? 오늘 104강 말씀 같이 봅시다. 네, 사사기 21장 25절. 그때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습니다. 아멘. 사사기. 자, 거기 보면 이스라엘 나라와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 나라와 사람들, 백성들, 사람들에게 왕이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와 사람들에게 왕을 주지 않으신 하나님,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 왕이 없는 나라, 그죠? 왕이 없는 나라와 왕이 없는 사람들, 왕이 없는 나라, 왕이 없는 사람들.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들, 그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처음에 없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을 시작해서 야곱, 이삭, 야곱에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서 살아요? 애굽 땅에서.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종으로 삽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이제 모세를 지도자로 이제 주셔서 이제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 예? 예. 광야 40년 동안. 그러다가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워서 살다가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사사들을 통해 이제 지도자를 삼았, 왕이 없어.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그 사사들은 이렇게 계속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사는 30년, 40년, 혹은 뭐 20 몇 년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게 끊어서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그때마다 어떻게 해요? 사사들을 세워 나라를 구하는 일을 하거든요. 그죠? 나라를 구하는. 그다음 이제 평온해지다가 또 다시 뭐 전쟁이 일어난다든지 또 외부로부터 또 이렇게 억압을 받으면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서 또 내쫓고 이기게 하시고. 그게 사사들이 없는 때가 종종 있죠. 사사들이 없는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왕이 없는 시대. 예? 왕이 없어. 왕, 지도자, 왕, 지도자가 없는 나라, 지도자가 없는 사람들, 어떤 삶을 살겠어요?
어떤 삶을 살까? 궁금하죠? 예. 어떤 삶을 살까? 예. 궁금해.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뭐 궁금증을 <laughs> 해소하잖아요. 해결하죠. 뭐예요? 사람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왕과 지도자가 없는 나라는 사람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왕이 없고 지도자가 없어도 이 사람들이 지금 누구예요? 어느 나라 사람이냐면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네? 그죠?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 우리가 흔히 그랬잖아요. 네, 이스라엘 백성. 또 하나님의 백성. 네. 여러분 그동안 저지간 물론 뭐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했겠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하나님의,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잖아요? 어찌됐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직도 그 땅에 있고 그 백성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 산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 산다. 이게 뭐냐요? 멸망의 지름길. 저주의 지름길. 여러분 창세기 6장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 시대 때 이제 멸망 직전에 성경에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들이 응? 사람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자들로, 예, 자기들이 좋아하는 자들로 아내를 삼고, 예, 살아요. 자기들이 좋아하는, 여기서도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죠. 여기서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어요. 물론 뭐 노아 시대 때에는 왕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뭐 말씀하지 않지만, 예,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 이게 뭐예요? 이게 멸망받잖아요. 멸망. 예? 예. 그럼 여러분, 오늘날은 왕도 있고, 예? 왕도 있어요. 지도자도 있어요. 또 이제 더 은밀하게 따지면 뭐 하나님 백성들이 모이는, 예, 교회당도 있어요. 사람들이 모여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저기서 많아요. 예? 얼마든지 듣고, 예? 배우고, 예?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든지 뭐 그런다 치는데, 오늘 지도자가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목사들이 있고, 교회당 안에 복음의 많은 지도자들이 있고, 하나님 말씀이 듣고 배우고 살아가는 이 사람들, 응? 응. 근데 오늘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들 마음과 생각대로 살지 않는가요? 오늘날 예배당에 교회 다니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마음과, 네? 자기들 마음과 생각대로 살지 않느냐, 그말. 오늘날도 말은 많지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하나 뭐요? 마음은 나에게서 멀다. 여러분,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뭐 어디간 끔찍하게 섬기는 것 같은 삶을 사는 것 같아도 어떻게 돼요? 오늘날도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요. 사실 자기들 마음대로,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잖아요. 아닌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말로는 믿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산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들이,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살 정도면 세상 사람들은 어떠하겠냐는 거죠. 말할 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 왕이 있고 지도자가 있어도, 응? 네. 어떻게 사냐 그 말. 이게 다시 말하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인데 왕이 없다고, 왕이 없다고, 지도자가 없다고, 뭐요? 하나님도 없이 사는 사람. 하나님도 없어요. 왕이 없으면 하나님도 없어요. 지도자가 없으면 하나님이 없어요. 그동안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았던 것은 뭐예요? 네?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뭐예요? 외식이었어요? 가식, 형식, 흉내를 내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왕이 있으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 때 예수님이 성전 청결을 예수님 공생애 초기에 한번 하고 말기에 한번 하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초기에 성전 청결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그때뿐이지 다시 동일하게, 예, 살아요. 응? 응. 그냥 여러분 하면 뭐냐. 예, 여러분 이 길거리에 있는 그 노숙자들 있잖아요. 노숙자들 그 시에서 나와가지고 이 텐트 같은 걸 다 치워요. 그리고 돌아가면 바로 또 텐트 쳐요 또. <laughs> 그러니까 뭐 치우면 또 치고 청소하면 또 치고. 그러니까 그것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수없이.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도 외식 가식 형식으로 흉내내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지만 결국은 뭐예요? 우리들 생각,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내가 좋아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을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응? 응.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최소한 듣고 배운 하나님의 말씀이, 예, 각자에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잖아? 예. 근데 그런 것이 어디 갔냐 그 말이에요. 어디 갔냐. 응. 어디 갔냐. 그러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노아 시대 때나 뭐 소돔과 고모라 시대 때나, 예? 또 오늘 여기 사사기 사사들 시대 때 뭐 없던 시대나 오늘이나 별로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왕이 있고 지도자가 있다는 것뿐이고 없다는 것뿐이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은 왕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지도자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똑같이, 응? 거의 다른 점이 없어요. 응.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기뻐하는 대로 좋아하는 대로 살잖아요. 그럼 여러분 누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을 말려요? 응? 누가 말려? 아무도 못 말려요. 아무도 못. 네. 정말 하나님이, 네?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지 않으면 안 된다. 결론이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을 주셨든지 안 주셨든지, 지도자를 주셨든지 안 주셨든지, 그래도 사실은 하나님 백성이잖아요. 예? 근데 하나님 백성이 이렇게 산다고 할 때 세상 나라들이 볼 때 어떻게 해요? 아주 우스운 나라가 되는 거죠. 우스운 백성이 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우습게 보는 거예요. 왜? 뭐 교회 다닌답시고 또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보면 너나 나나 뭐 똑같다는 거죠. 하나님 믿으나 안 믿으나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나 안 다니는 사람이나 세상 좋아하는 싫어하는 거, 내 맘대로 살아가는 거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라고 말할래요? 안 믿는 세상 사람들한테, 예? 너나 나나 똑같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뭐라고 말할래요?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예. 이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정말로 하나님의 성령이 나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으로 살지 않으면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사사시대 때의 세상, 오늘 우리 동일해. 롯시대나 노아시대나 동일해. 예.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들이 경각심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무릎 꿇고 겸손하게 받아들일 거 잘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삶을 우리들이 잘 누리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오늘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름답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